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어깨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간직하시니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형통한 삶의 비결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행하고 충성스럽게 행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찾을 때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에 문제가 없는 삶이 형통한 삶이 아니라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매 순간마다 경험한 삶이 바로 형통한 삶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내 인생에 주님의 도움의 손길이 늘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의 도움의 손길이 간절히 원하는 삶의 영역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며 주님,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간구합니다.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경험해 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내 인생이 가면 갈수록 주님께서 인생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함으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 힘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능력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우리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강건하다라고 자부하지만 한순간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자들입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날마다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도움의 손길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삶의 모든 과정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형통한 삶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 삶의 자리 가운데 정말 도움의 손길이 간절히 필요한 삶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정말 그 부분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다스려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는 이 땅에서 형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해 때로는 사람에 의지하고 물질에 의지하고 우리 건강에 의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이 땅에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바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을 때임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영적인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걸음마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붙들어주시는 전능하신 주님의 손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고 충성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 매 순간 주님을 찾되 영적인 지체들과 우리 신앙 공동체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믿음의 사람들과 믿음의 멘토들을 통해 우리가 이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은혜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 형통한 삶의 비결 모습이 바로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 온 성도들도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로 소망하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 그리고 모든 할 일의 가운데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